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범의귀과의 이 물참대 그리고 말발도리. 우리 말발도리 많이 들어봤죠? 말발도리 많이 들어봤고 물참대 이것도 들어봤는데 만나보기가 쉽지 않은 나무가 물참대죠. 그래서 근데 문제는 물참대나 말발도리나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나무의 모양이나 꽃의 모양이나 열매 모양이 거의 비슷해서 사실상 구별을 거의 못하는 상태가 이 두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나무가 너무나 닮아서 구별을 할 수 없는데, 오늘은 두 나무가 무엇이 어떻게 다르기 때문에 이름이 서로 다른지 확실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물참대의 꽃이 피는 모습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참대의 꽃은 순백색으로 하얀 이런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데, 이 꽃을 보면은 요렇게 피죠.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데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으로 피게 됩니다. 이런 모습으로 피게 되는데, 이러한 꽃이 피는 모습을 우리들은 한자로 산방화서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편평꽃차례라고 합니다. 요 편평꽃차례라고 하는 것은 요 위쪽이 평평하다 그런 뜻입니다. 위쪽이 평평한 꽃차례다. 그래서 편평꽃차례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꽃대에서 아래쪽에 있는 꽃자루의 길이는 길이가 깁니다. 길고 위에 있는 꽃자루의 길이는 짧아지죠. 이렇게 위로 갈수록 꽃자루의 길이가 짧아져서 아래쪽에는 길게 올라가고 위쪽에서는 길이가 짧게 올라가서 전체적으로 위쪽에서 보면은 위쪽이 다 평평해진다 해서 편평꽃차례, 산방화서를 이루게 됩니다. 이러한 산방화서를 이루는 편평꽃차례를 이루는 것이 바로 물참대라고 합니다. 물참대라고 하는 나무인데, 여기에 비해서 말발도리, 요 말발도리도 너무나 비슷해서 <laughs> 꽃차례를 보면은 거의 구별을 못합니다. 말발도리도 마찬가지로 편평꽃차례, 조금 전에 보았던 편평꽃차례 똑같은 모습이죠. 이렇게 요게 가지가 올라와서 여기서 꽃자루가 이렇게 꽃대가 달리는데, 꽃대에서 이렇게 꽃자루가 나오는 것을 보면 이렇게 아래쪽의 꽃자루는 길이가 이렇게 긴데 위로 올라갈수록 꽃자루의 길이가 점점 점점 짧아져서 전체적으로는 위쪽이 평평해진다는 이러한 편평 꽃차례를 이루는 것은 말발도리도 조금 전에 보았던 물참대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말발도리도 편평꽃차례이고, 그리고 물참대도 편평꽃차례로 꽃이 핀다 하는 이런 똑같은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꽃차례의 모습으로는 두 나무를 구별을 하지를 못합니다. 못하는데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요 꽃 한 개 한 개 한 개가 요 한 개를 자세히 보면 요런 모습이 됩니다. 요런 모습이 되는데 요 모습을 자세히 보면 꽃잎이 5개가 있죠. 꽃잎이 5개가 있고 수술대도 10개가 있습니다. 수술대가 10개가 있는데 재미있는 것은 요 수술대의 길이가 5개는 길고 5개는 짧다. 5개는 길고 5개는 짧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술대가 긴 거 다음에 짧은 거, 짧은 거 다음에 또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해서 이렇게 해서 10개가 5개는 길고 5개는 짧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요 꽃에서도 보면은 꽃잎에 여기에 보면 수술대가 긴 거가 이렇게 5개가 있고 요 안쪽으로 5개, 짧은 거가 5개가 있게 되는데, 수술대를 보면 이렇게 아래쪽은 폭이 좀 넓고 위로 갈수록 점점 점점 요 폭이 좁아져서 마치 송곳의 끝처럼 길게 뾰족해지는 이러한 형태의 꽃밥을 가지고 있습니다. 꽃밥 아니고 수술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하고 똑같은 것이 바로 요거하고 똑같은 것이 말발도리죠. 말발도리도 보면은 꽃이 피었을 때 순백색의 꽃이 피는데 이렇게 수술대가 보면은 10개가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10개가 있는 건 마찬가지인데 수술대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길게 뾰족해지죠. 이렇게 길게 뾰족해지는데 요 모양을 보면 여기가 좀 넓고 납작합니다. 넓고 납작하면서 요 위로 가면서 이렇게 갑자기 좁아져서 길게 뾰족해지는 이러한 형태의 수술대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말발도리이고, 여기에 요거와 반대로 아래쪽과 위쪽이 같은데 요 위쪽이가 돌기가 화살의 날개 같은 돌기가 달려 있으면은 말발도리가 아니라 속이 비어있는 빈돌이라고 했죠. 그래서 빈돌이와 말발도리는 그렇게 구별을 하는데, 요 수술을 여기를 자세히 보면은 요 수술이 조금 전에 물참대는 활짝 펼쳐졌는데 5개는 길고 5개는 짧았는데 여기도 자세히 보면 5개는 길고 5개는 좀 짧습니다. 근데 5개는 짧은데 요거 수술대들이 활짝 펼쳐지지 않고 이렇게 위를 향하고 있는 이러한 형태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말발도리죠. 말발도리는 위로 수술대가 향하고 있는데 물참대는 옆으로 쫙 펼쳐진다. 이렇게 옆으로 쫙 펼쳐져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물참대입니다. 그리고 물참대는 꽃이 조금 전에 느낌이 많이 틀렸죠. 근데 물참대는 보면 전체적인 꽃의 색깔이 흰색, 순백색에 가까운 이러한 꽃을 피는 이유가, 이렇게 보이는 이유가 바로 요 꽃잎도 순수한 백색, 흰색이고 수술대도 흰색이고 꽃밥조차도 흰색입니다. 그래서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말이 자꾸 헷갈리는데, 여기 수술대도 흰색, 꽃밥도 흰색, 꽃잎도 흰색, 이렇게 모든 게 다 흰색이다. 그래서 꽃밥이 흰색인 것이 물참대인데, 거기에 비해서 말발도리는 꽃밥의 색깔이 노란색이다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죠. 꽃밥의 색깔이 노란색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노란 색깔이 많이 들어간 흰색의 꽃이 피는 것이 바로 말발도리죠. 그래서 말발도리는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노란색이 많이 들어갔지만은 물참대는 전체적으로 순백색으로 보인다. 물론 여기 초록색 부분이 보이긴 합니다. 요 초록색 부분, 요 초록색 부분을 옆으로 보면 요런 모습이 되게 되는데, 요러한 초록색 부분을 우리는 꽃쟁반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화반이라고 하는데, 꽃쟁반에 털이 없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꽃받침하고 요 꽃받침 통 부분에도 털이 없습니다. 그래서 물참대는 털이 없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말발도리는 그 부분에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털을 가지고 있어서 보면은 여기에 꽃받침에도 털이 있고, 요 아래쪽에 꽃받침 통에도 보면은 여기 지금 까만 점으로 보이는데, 까만 점으로 보이는 요것이 바로 털입니다. 털인데 요 털은 별 모양의 털이다 해서 성모라고 합니다. 성모, 별 모양의 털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말발도리인데, 요 말발도리의 열매에서도 마찬가지죠. 열매에서도 보면, 열매에서도 요렇게 보면 요 부분에 열매의 요 부분에 보면 하얀 점들이 많이 보이죠. 요게 하얀 점들이 타닥타닥 주근깨처럼 많이 보이는데, 요 점들이 사실은 별 모양의 털입니다. 성모라고 하는 별 모양의 털이 잔뜩 많이 있는 것이 말발도리죠. 요게 말발도리인데, 물참대는 여기에 털이 없습니다. 털이 없어서 요 아래쪽에도 털이 없고, 여기 열매 자루에도 털이 없고, 열매에도 털이 없고, 꽃받침 조각에도 털이 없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식물 전체에 털이 거의, 여기에 열매 털이 전혀 별 모양의 털이 없으면은 물참대, 없으면은 물참대고 있으면은 말발도리다, 이렇게 구별을 하는데 요 두 나무는 잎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잎에서도 보면 잎의 모양은 거의 비슷합니다. 사실 약간 다르긴 한데 이렇게 보면은 이러한 바소꼴에 가까운 이러한 형태로 요 끝이 길게 뾰족해지는 이러한 형태가 물참대죠. 물참대인데 말발도리도 마찬가지로 길게 뾰족해지는 건 마찬가지지만 아래쪽이 좀 넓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 말발도리는 잎의 표면에는 별 모양의 털, 성모라고 하는 별 성자를 쓰는 성모라고 하는 별 모양의 털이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요것이 바로 별 모양의 털인데, 별 모양의 털을 잎의 표면에 가지고 있고 잎의 뒷면에는 이렇게 짧은 털, 짧은 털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말발도리인데, 거기에 비해서 물참대는 잎의 표면에 별 모양의 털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말발도리하고 같지만은 잎의 뒷면에 털이 전혀 없어서 조금 전에 말발도리는 여기 짧은 털들이 있었는데 여긴 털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털이 없기 때문에 반짝반짝 광택이 나죠. 이러한 광택이 나는 잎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물참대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참대와 말발도리는 꽃이 피었을 때는 꽃에서 꽃밥의 색깔이 노란색이다. 그리고 물참대는 꽃밥의 색깔이 흰색이다. 그리고 수술대의 길이가 긴 것과 짧은 것이 교대로 나타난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열매 크기에서 두 나무는 차이가 있습니다. 열매 크기에서 요거 지금 물참대를 보고 있는데, 물참대의 열매 크기는 지름이 5 내지 6mm, 그리고 6mm까지 되는데 말발도리는 2mm에서 3mm, 2 내지 3mm로 열매 크기가 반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열매를 가지고 있는 것이 말발도리인데, 물참대는 열매 크기가 말발도리에 비해서 2배 정도 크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으로 두 나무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